일단 평생 음식을 하나만 먹을 수 있으면 라면을 먹겠다라고 했는데 팬분들은 아, 돈가스가 아니더냐.
예, 예. 예. 네네네. 아, 이게 제가 오기 전에 지금 유튜브로 하나 봤는데, 80세인가?
예. 예. 아, 너튜브, 너튜브.
10세까지, 예, 너튜브로 봤는데, 안성탕면 하나만 드시고, 예, 땡땡탕면만 하나 드시고, 건강하게 사시는 분이 계시는 그 유튜브를 봐가지고,
예. 땡땡탕면. 예, 예. 예, 예. 있어, 있어.
아유, 너 너튜브 너튜브.
아, 너튜브.
아, 너튜브. <laughs>
괜찮아.
우리 형 진짜.
괜찮아, 괜찮아.
예, 예, 예.
예, 일단은.
상표는 다 공개하지 말고 대충 알 수만 있게 공개해준다면 어떤 햄버거 좋아해요?
네.
햄버거 좀 종류들이 브랜드별로 있잖아요. 셔누는?
저는 이제 버거왕을 좀 좋아하고요.
<laughs>
예, 그리고 쉑쉑. 아, 어이구. 쉑키 쉑키.
쉐키 쉐키.
예.
나 캐릭터 짱인데요? 아니, 되게 버거 땡 해도 되는데 오히려 그거는 뭐라고 했죠? 버거왕.
예.
되게 센스 있게 바꾸더니 그리고 저는 뭐 쉑쉑.
네. 아, 쉐끼 쉐끼요. 예.
알겠습니다.
네.
미치겠다 진짜.
네, 자취를 시작하고 처음으로 김치찌개를 끓였던 적이 있는데요. 김치만 맛있으면 대충 맛이 난다는데 제가 만든 건 완전 폭망. 결국 마법의 가루라는 라면 스프에 스팸까지 동원했죠. 스팸 맞겠죠?
스햄 스햄. 스팸도 브랜드야.
오늘 저기 작정하고 나오신 거예요? 섹스, 쉑쉑, 와우! 하고 굳이 스햄이라고 다 바꿔놨는데 그거를 스팸까지 동원했죠.
이거 저 오탄 줄 알고. <laughs> 네, 네, 라면 스프에 스햄까지 동원했죠.
괜찮아, 괜찮아. Go ahead.
하지만 제 김치찌개는 장렬하게 사망하고 말았습니다.
오늘 김은지님의 사연이 뭔지 모르겠고 스햄밖에 지금.
그러니까 저도 그래요.
지금 뭐 어디에 스햄을 넣다는 거예요?
아니, 여기 써 있는데.
아니 아주 뭐 나 정말 러블리한 캐릭터네 진짜.
네, 네, 맞아요.
아니 근데.